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이오플로우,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오플로우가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한 십 점 오 퍼센트, 자, 이런 주가의 급등세를 또다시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오플로우라는 종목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게, 자, 제가 어제도 영상으로 말씀해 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자, 요 앞에는 이 갭자리의 저항대를 지금 어느 정도 매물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주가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그래서 어제 팔천칠백구십 원에 있었던 이제 요 일 차 저항대를 돌파를 하고요. 자, 이 다음에 저항대에 만 천사백 원 정도까지 이제 주가가 올라가서 이 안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고, 그리고 이 안에서 박스권을 만들기 위한 그런 주가의 움직임이 나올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어제 어, 촬영했던 영상을 보시게 되면요. 자, 십일월 이십칠일, 그러니까 어제 날짜로 제가 촬영을 했던 영상이고, 자, 제가 요 지금 영상을 보시게 되면 여기서 뭐라고 했습니까? 자, 역시나 똑같이 여러분들 만 천사백 원이나 선을 그어 놓고요. 자, 여기 안에서 막 주가가 막 이렇게 요동을 치면서 투자 경고 종목 동안, 지정 동안에 어느 정도 이제 눌림목, 그러니까 조정을 보인다면 주가가 올라갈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사실 어제 같은 타점에 바로 매수를 하셔도 이거는 오늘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살짝 의견이 달라요. 역시나 이제 제가 딱 말씀드리려고 하는 동안에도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장중에 만 구백 원대까지 쫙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한번 나왔다가, 자, 여기에서 이제 윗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쭉 내려왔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만 천사백 원쯤에는 이 저항대에 지금 부딪히면서 살짝의 저항을 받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한 번 저항을 받았을 때 그 저항을 확실하게 뚫어 올리지 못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저항을 받고 있는 주가가 쭉 빠져버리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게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이오플로우라는 종목이 여기서 이제 주가가 또 많이 뭐 급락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는 않거든요. 과거에 이수화학 같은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자, 이수화학이라는 종목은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동안에, 자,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 두 번이나 지정이 됐었던 종목이 바로 이수화학입니다. 자, 제가 이거를 확실하게 매매를 해봐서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 주가가 이러면 딱 올라가면서 여기 도지 캔들 딱 만들어졌었던, 자, 요 날짜에 여러분들 바로 이 회사가 투자 경고 종목이 됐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주가가 쭉 내려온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서 십 거래일 동안 이렇게 눌림목을 한번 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장대 양봉으로 앞에 있는 눌림목 뭐냐 매물대 소화시킨 다음에 또다시 주가 올라가고, 여기 도지 캔들에서 또다시 투자 경고 종목 막 지정이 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수화학이라는 종목이 딱 이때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인다라고 할지라도 이 앞에서 여러분들 뭐 이십오 퍼센트 상승 나오고 이 다음에 뭐 한 십팔 퍼센트 상승 나오고 엄청나게 크게 급등이 나왔었는데 이 아래쪽으로 주가가 빠지지 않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는 거냐면, 자, 지금 이수화학이라는 종목이 여기서 주가가 크게 올라가기 전에 이 앞에서 여러분들 바닥을 탄탄하게 만들면서 매물대를 형성을 시켜놨어요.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쪽으로 주가가 웬만하면 빠질 수가 없는 겁니다. 왜? 세력들이 여기서 지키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지금 이오플로우라는 종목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자, 세력들이 어쨌든 여기서 점상을 보냈다라는 건 뭐예요? 여기서 충분하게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사실상 이제 가지고 있는 물량을 가지고 자신들이 이제 이 평균 단가를 지켜주겠다라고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점상을 보내는 이런 지금 주가의 움직임이 있었던 이 구간까지 주가가 떨어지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살짝의 눌림목을 주는 이 시점에 여러분들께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이런 것들을 좀 진행을 해보셔야 되는 거다. 그러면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수화학이라는 종목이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었을 때 보시다시피 이제 주가가 한번 내려와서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눌림목을 형성을 하죠. 근데 이제 눌림목을 형성을 할 때 보시게 되면 요 오일선 여러분들 바운더리 내에서 이제 눌림목이 형성이 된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오플로우라는 종목 또한 어떻게 된다? 지금 오일선이 따라 올라오고 있죠. 그러면 이 오일선과 맞닿는 부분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자, 어느 정도 이제 눌림목을 형성을 하면서 이제 주가가 움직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오플로우라는 종목이 어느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까지도 지정이 됐기 때문에 사실 이제 매수의 이런 수급 자체가 굉장히 약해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이 매수 수급이 약해지게 되면서 주가는 조금씩 빠지게 될 건데, 이랬을 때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 종목을 좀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 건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셔야 되고, 아무래도 이제, 이제 이렇게 이오플로우 같은 개별 종목들이 주가가 움직일 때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도 이제 주가의 움직임의 변동이 생기기 때문에 자, 시장의 흐름을 제가 먼저 간단하게나마 짚어드리고 그 다음에 이오플로우 제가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다 내려가고 있는 이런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안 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시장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렇게 중장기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런 수급들이 강하게 자, 시장에 들어온다라고 보기보다는요. 자, 어느 정도 이제 단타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수급들이 빠르게 들어왔다가 빠르게 나가는 자, 이러한 매매들이 자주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단타의 수급들이 많이 들어올 때는요, 우리가 당연히 여러분들 뭐 해야 됩니까? 예전처럼 그냥 한 종목 잡아놓고 꾸준하게 기다리는 이런 매매를 할 때가 아니고, 그건 이제 과거에 뭐 에코프로나 엔캠처럼 주도 섹터가 있을 때는 그렇게 하는 거고요. 지금은 여러분들 수급들이 빠르게 들어왔다가 빠르게 나가기 때문에 우리도 단타 매매를 진행을 해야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사실 단타 매매를 우리가 잘하려면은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셔야 자, 여러분들께서 단타 매매를 성공적으로 진행을 하시는 건데, 이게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볼 수 있는 어, 개인 투자자분들 많지 않습니다. 근데요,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죠. 그러면서 이제 시장에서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제가 실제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보시면 이제 십일월 이십팔일 오늘 날짜 여러분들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들께 분명히 어떤 도움을 드렸냐면은 보시다시피 이제 노을이라는 종목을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노을이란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자, 장중에 무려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었죠. 자, 이렇게 오늘 저에게 노을 받아가신 분들 어떻게 됐다? 다들 이제 단기간에 정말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가 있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매수를 해야만 정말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당연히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매매를 하셔야 될 건데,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단타 종목 아침마다 꾸준하게 잘 받아가서 내가 계속해서 이렇게 수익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면서 내 계좌를 계속해서 불려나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 자, 노빠꾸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좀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꾸준하게 낼 수 있는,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계속해서 불려나갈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자, 간혹가다 나는 이제 이렇게 단타 매매를 별로 선호하지 않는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왜냐하면 뭐 하루 종일 휴대폰을 못 보는 이런 직업군에 계신 분들께서는 당연히 단타 매매를 못 하시겠죠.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는 아, 어떻게 하면 그런 분들께 도움을 드려볼 수 있을까라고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여러분들께 요 대상승 종목이라는 걸로 도움을 드려봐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대상승 종목이라는 거는 바로 이겁니다. 자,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최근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 이후에 자, 이제 당연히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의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막 순환매가 돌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 중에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려는 요 코스닥의 이 종목은요. 자, 우리나라 건축 설계 관련해서는 거의 뭐 탑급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바닥에서 드디어 여러분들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좀 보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 아시겠지만 이제 올해 초에 엔켐이라는 종목이 엄청나게 크게 급등이 나왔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자, 이거는 아무래도 전해액 관련된 이런 모멘텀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을 때 그에 관련되는 주도주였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급등이 나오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작년에 분명히 뭐라 했습니까? 자, 엔켐이라는 종목 여러분들 매수 한번 해보셔라 라고 이렇게 다 공유를 드렸던 적이 있었죠. 자, 보시게 되면은 저에게 엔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다들 단기간에 이렇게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다 하셨었고요.
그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시장에서는 주도주를 잡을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이 종목은 보시다시피 매년마다 매출액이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자, 게다가 지금 최근에 큰 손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딱 매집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 이제는 바닥 잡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강하게 보여지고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당연히 지금 물량을 바닥에서부터 좀 모아가야 되겠구나 라고 지금 생각을 하셔야 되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나도 지금 이 종목이 뭔지 좀 빨리 잘 받아가서 정말 내가 결과적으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 자, 대상승이라고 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 대상승 종목 정말 좀 많이들 받아가셔가지고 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이오플로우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자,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가 지금 여기에서 어느 정도 매물대를 계속해서 소화를 시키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라서 사실 지금 이 안에서 뭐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가 하락이 나왔다가 이런 것들은 크게 그렇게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은 아까 제가 투자 경고 종목이라고 살짝 말씀을 드렸던 게, 자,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된 이후로부터는요, 여러분들 당연히 이, 수, 이 종목에 수급이 이전만큼 많이 들어오지는 않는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수급이 이전만큼 많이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뜻은요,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가 올라가고 싶은데 올라갈 만한 힘은 없고, 근데 이제 요 앞에 물려있는 매물대와 자, 여기에서 이제 수익을 보고 있는 이런 매도의 심리가 굉장히 강해져 있는 이런 매물대는요, 계속해서 매물을 뿜어낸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당연히 이제 어, 이전만큼의 수급이 안 들어오니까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앞에서 점상을 보낼 정도의 이런 물량을 들고 있는 사, 어, 성, 정도의 이런 세력들이 앞에서 매물대를 지금 형성을 하면서 지키고 있기 때문에 또 주가를 아래쪽으로 많이 떨어뜨리지는 않을 거예요. 그럼 뭐야 여러분들, 이 뒤로 여기서 그냥 박스권의 움직임이 나오면서 이 앞에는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를 시키려고 할 거고, 그런 다음에 이제 매물대가 소화가 다 되는 그쯤에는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오면서 이 앞에는 매물을 확실하게 다 소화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게 바로 언제다 여러분들 투자 경고 종목이 풀리는 그 날이 될 거다. 그러면 우리는 그 투자 경고 종목이 풀리기 전에 당연히 이 종목을 저점을 잡아놓고 뭘 해야 되는 겁니까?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놓고 나중에 이제 주가가 쫙 올라갈 때 그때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진행을 해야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을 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아, 이 이오플로우라는 종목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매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아, 이 다음에 그럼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자, 제가 이렇게 이오플로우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오플로우의 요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거는 제가 오늘 날짜로 확실하게 또 업데이트 시켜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이고요. 자, 이 분석 자료에는 여러분들께서 이 다음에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오플로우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오플로우에 대한 분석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자, 이제 이 다음에 제대로 된 매매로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이오, 자, 이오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오플로우의 분석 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오플로우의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